역시 역시 나는 피파야. 피파가 제스타일이요 저번에 이제 스트리밍 때문에 제대로 제대로 된 감상이 불가능하셨을 텐데 이번에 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목소리> 눈이 정화된다니까? <목소리> 확실히. 아나 <난> 이게 좋아. 쨍하잖아. <목소리> 피파 이 느낌이 너무 좋아 프레임은 좀안 나오지만 납득할만한 그걸 보여주니까 괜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눈이 정화된다 일단 기본 화면부터 보여드릴게요 야, 또 피파는 또가온 파슬라노스 라인업 드스 스타트인 골 내려가 내려가 조슈 역시 나는 피파가 어울려 쇼! 그 진동도 오잖아 이게 너무 좋아 저 로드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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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좋았어 가자 크로스 아 아이고 그거 좋아 좋아 아아와 그림 같다, 그림 같아. 와, 그림이다 이거. 어? 보셨어요, 여러분? 이런, 이런 맛의 피파합니다 이제 디몬크 뷰로 바로 시작할게요. 한골 넣었으니까 디몬크 뷰가 이거 뭐키넥트는 지금 할 필요 없고. 프로. 아, 프레임 막 떨어진다 이거. 가자 가자 자 가자 자 가자 벤지버! 아... 좋아 좋아 고모! 아우! 야 프림 너무 안나와 프림 너무 안나와 프림 너무 안나와 못하겠어 고모! <뱀지>. 확실히 피파가 느낌이 있어. 아 근데 이제 디몬 급이 못할것 같아요. 프레임이 너무 안 나와. 아 뭐야? 핸드캡이에요? 미리 먼저 볼 주고. 리오넬 메시, 메시. 메시. 무시신했던데왜 또? 아 왜? 아이고. 인니에스터 이러면 안 되죠, 인니에스터. 자 다시, 자 완벽하게. 아, 바보야? 와, 와, 와! 뭐야 이게? 와 총알처럼 먹혔네는 와. 알았어 알았어 핸디캡 준거야 왜냐면 난 지금부터 늘거거든 밀지마라 너 죽었다 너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또일로왔어게임 쉬운거야 이제 난이도 높여야되는데 난이도가 낮아서 그런거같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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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너 뭐하냐 너왜 도움이 안되냐 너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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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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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좋아. 자, 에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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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와... 한골더 넣어야지. 뭐지? 뭐하자뭐뭐떻게된 거야, 지금? 오사이드라고라고 와. 아 i 아 다시 해보자, 루아 이루아. 이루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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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도취. 오나우도, 오나우도. 샤. 어. 야, 뭐야? 왜 거기 자빠져있냐너 거기? 와, 좀 양아치네 저거. 간다 이제. 아! 아, 디몬크 그 뷰로 이걸 못 이겼어? 그걸 못 이겨. 아. 자, 반갑습니다. 더기어 TV 노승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여러분들 제품인데 따끈따끈한 제품이에요. 빠르게 오늘 의 제품 열어 보겠습니다. 과연 아, 궁금하시죠? 저는 알고 있어요. 일단 열겠습니다. 포장을 근데 왜 이렇게 요 부어리 있는 걸또 따끈따끈한 거 더기어 TV가 아니면 이렇게 빠르게 만나볼 수가 없어요. 어쨌든 엑스박스 원 포르자 모터스포츠 6 한정판 패키지입니다. 같은 게 엑스박스 원 같은 경우에는 작년 9월 출시가 됐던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르자 6 10주년을 맞이해서.